스포츠 뉴스나 골프 방송을 보면 골프 대회 우승하면 초록색 가운을 입던데 굳이 초록색 가운을 입을 필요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자세히 좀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마스터스 대회의 상징 그린 재킷, 그 유래는 천구백삼십칠 년으로 올라갑니다. 오거스터 내셔널 지씨 측에서 patron들이 회원들을 좀 더 쉽게 알아보고 수월히 정보를 얻는데 그 목적을 두고 마스터스 기간 중 회원들에게 그린 재킷을 입을 것을 권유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계절에 별로 어울리지 않고 색깔도 끌리지 않아 그다지 호응을 얻지 못했다 합니다. 결국 무게를 가벼이 하고 맞춤 서비스를 하는 등의 개선을 하자 반응을 얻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린 재킷색은 오거스터 내셔널 지씨 그린색과 동일하고 좌측 가슴 포켓이 오거스터의 로고가 찍혀 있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샘 스니드가 처음 마스터스 대회 우승 후 이 그린 재킷을 걸쳤습니다. 챔피언은 일 년간 재킷을 집에 보관하다 다음에 클럽에 반환하는 것이 전통이 되었으며 영구히 보관되는 재킷은 이후 챔피언이 방문할 때마다 입어볼 수 있는 것입니다. 챔피언은 오거스터 지씨의 영구 명예회원이 됩니다. 결국 제일의 명예와 전통을 자랑하는 챔피언의 상징물, 이것이 바로 그린 재킷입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